안녕하세요, 연서와
예, 안녕하세요. 연우입니다.
오늘은 이 색종이를 가지고 토끼를 접어볼 건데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핸드폰을 보면서 접어볼까요?
고.
핸드폰에 그거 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띵! 짠! 어, 연우, 연우 씨는 무슨 색으로 접을 겁니까?
잠깐만요. 핸드폰을 보고 접을 거예요. 이거.
무슨 색을 고를 겁니까?
이거 접을 겁니다. 잘 안 보이시죠?
이거 접어? 그거 안 좋네. 뭐, 무슨 색으로 할 겁니까?
어, 저는 초록색이 나옵니다. 초록색.
뭔 초록색이야, 토끼. 전 핑크색으로 해볼게요.
초록색! 그러면 만들기 고!
고!
잠깐만요. 헛!
다음 슈퍼블랜드.
아, 잠깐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 이거야, 이거. 내가 이거 한다고 했잖아.
여러분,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싱!
아이씨, 이게.
일단 여기 있어. 빠르게 보는 구간, 빠르게 보는 구간이에요.
잠깐만요.
조금만 기다려볼게요.
아!
우리 이거 맞춰. 너무 빨리. 이게 쉽다고?
아니, 뭐죠, 이게?
여러분, 이게 쉽다는 겁니까? 이게 쉽다는 거예요.
아, <laughs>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가리지 말봐. 가리지 말봐. 여러분, 이게 쉽다는 거예요.
<laughs> 초록색, 초록이 보였나요?
이게 쉽다는 거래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잡고 있어, 그냥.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해보라고.
여러분, 여러분 바로 시작해볼게요.
어, 하고 시작하고 멈춰서 할게요, 멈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멈춰. 어, 멈추고.
반을 접으세요.
어, 나 이렇게 줘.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이렇게 반을 접으세요. 제가 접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딱 맞춰서 접어야 돼요. 이렇게 딱 맞춰서.
이렇게?
저는 핑크색이 보이게 연핑크로.
난 연두색이 보이게.
그 다음에 다시 볼게요.
소리가 너무 커지면 속도, 아니, 소리 줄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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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소리를 줄여드릴게요.
어야, 말랑해. 말랑해. 난 목이 길어서 얼굴이 안 보여.
하고 있잖아. 하고 있잖아. 여러분 봐봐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접으세요.
뭐? 어떻게 좀?
위로
아니요, 응?
이렇게. 봐봐요. 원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위로 접으면 되십니다.
아, 이렇게 접어? 아, 간단한데?
그러면 찐 핑크가 보이죠?
왜 갑자기 다시 연두색, 아, 연두색에서 갑자기 초록색으로 했습니다.
그럼 뒤로, 뒤로 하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보입니다.
그냥 초록색으로 할 걸 그랬어. 자, 다시 해볼까요? 고고! 고고고! 고고 바나나 고고 바나나 바나나나나.
조용히 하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뭐 어떻게 했어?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니, 그때 못 봤잖아.
뭐야?
이거 한 거고.
아, 침.
뭐야, 안 보여. 뒤로 넘겨서 또 접어. 봐봐요.
아, 뒤로 넘겨서 이렇게 또 쳐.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접었잖아요. 그 뒤로 접어서 뒤로 돌아서 이렇게 한 번 더 접으면 됩니다.
간단하군요, 막대기.
이렇게 말이에요. 이렇게 긴, 긴 네모처럼 긴 네모.
앞연대가 갑자기 다시 초록색으로 바뀌었어.
아니, 안 보이잖아. 긴 네모요. 그다음에 다음.
아씨, 야.
아니, 그러지 말라고.
야.
여러분 잠시만요.
어, 어, 여사한테 두드려, 두드려 맞았습니다.
이거 언제요? 빨리 빨리. 해서 이거를 봐봐요, 여러분. 제가 접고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인가?
세모.
아, 이렇게구나.
여기 끝에 부분을 봐봐요. 원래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평평하게. 그 다음에 그, 그 상태로 이렇게 세모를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너무 빨랐다면, 아니, 하지 않아.
아?
너무 빨랐다면 뒤로 영상을 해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일어나. 아니, 얘들, 여러분, 이렇게 보시, 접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닙니다. 이거 잘 봐야 돼요. 다시 핀 다음에, 아니잖아.
아, 이거 아니네.
다시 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어떻게 하지? 이렇게 올린 다음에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고요. 이렇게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럼 뒤로 넘겨서 다시 볼게요. 나도 잘 몰라.
아, 이거 아니잖아!
아, 몰라, 그냥 여기서 봐.
앞으로 하나 넘겨, 넘겨. 십. 막대기 뼈다구.
여기서 이렇게 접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펴요. 꾹 눌러준 다음에 펴서 펴서 여기 위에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시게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 밥 먹어 빨리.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이 편에서 이 편에서 봐요. 안녕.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 편에서 봐요.